검사에게 기소권을 주고 그리고 수사할 수 있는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자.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자. 이게 위헌입니까?
그 부분은 수사 기소 분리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공감합니다.
공감하지요?
예, 예.
위헌 아니지요?
예.
그러면 검찰이 수사하는데 기소하는데 그 기소하는 곳을 공소청, 기소청 이렇게 하고, 그러면 수사는 분리했으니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에서 아주 강력, 강도 있게 범죄자들 잡자. 이런데 이게 위헌입니까? 아니지요?
예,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는 저희들 위헌이라고 말씀드린 바는
검찰총장이 헌법기관입니까? 허, 헌법기관입니까?
검찰청,
아닙니까?
검찰총장은 헌법기관이라고 저희들 말씀드린 적은 없고 헌법 명시되어 있다라고.
없죠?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이름 중에 검찰총장, 그리고 국립대 학교총장 등 이런 사람들을 법률로 정할 때, 법률이 정할 때 이들을 국무회의를 거쳐야 된다. 이렇게 헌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검찰총장, 국립대 총장 등 법률로 정할 때 국무회의를 거쳐라. 이렇게 나와 있지 검찰총장이 헌법기관이 아닙니다. 헌법 다시 한번 확실히 보시고 헌법 팔십구 조에 나와 있고 저희 의원실에서 입법조사처에 다 의뢰해서 답변 받은 내용입니다. 팔십구 조에는 검찰총장, 국립대 총장 등 법률로 정하는 이 기관을 할 때는 국무회의를 거쳐라 이렇게 되어 있지 헌법기관은 아닙니다. 총장 직무대행님, 예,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예.
그 다음 그러면 기소와 수사를 분리하는 거 동의하시고 국민의힘에서도 동의하고 그렇게 해서 법안까지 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마음이 바뀌면 안 됩니다. 이제 검사는 기소에 집중하시고 그리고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 국가수사본부에서 집중하고 그래서 훨씬 더 전문적으로 하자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이스피싱 관련해서 해외 구직자 사이트가 구글에 버젓이 있다고 하는데요.
예.
그거 구글하고 네이버에도 있습니다. 다음에도 있습니다. 그들과 다 상의하세요.
예.
그들이 그런 사이트 없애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경찰이, 검찰이 수사하고 구글 등 모든 사이트가 같이 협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뭐 지속적으로 공조 요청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들 안 잡아옵니까? 잡아와야죠. 코리안 데스크 만들어서 가서 잡아와야죠. 잡아왔는데 뭘 그걸 가지고 또 국민의힘은 발목을 잡는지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캄보디아에 가 있는 범죄자들, 몸에 문신 있는 범죄자들 잡아와야죠. 그럼 그들은 거기다 놓고 옵니까? 그들을 잡아와야 보이스피싱이 더 일어나지 않죠. 그렇죠?
예.
예.